불행도 없고 좋은 것만 있었어요. 그곳에는 시간도 경계도 없었어요. 그저 존재할 뿐이죠. 사랑으로 채워진 욕조에 누워 있는 것 같았어요. 사랑과 따스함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죠. 그것보다 더 아름다운 곳은 없을 거예요. 정말 환상적이었어요. 엘리 무르만 씨가 경험한 또 다른 세상에서 느낀 따스함, 사랑은 너무나도 생생했습니다. 꼭 영원할 것만 같았죠. 그런데 갑작스런 변화가 나타났습니다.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께서 제 손을 놓고 빛으로 들어가셨고, 저는 뒤로 빨려 들어갔어요.